유튜브 알고리즘이 나를 심리학 교수의 강연 영상으로 이끌었다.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솔직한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사람, 이른바 좋은 사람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내용이었다. 교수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마음에 와닿았다. 하지만 영상을 다 보고 난 후 댓글 창을 내리다 문득 씁쓸한 기분이 들었다. 좋은 사람 만나기는 하늘의 별 따기죠. 좋은 사람을 알아봐주는 사람은 더 적고요. 누군가 남긴 댓글이었다. 순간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듯했다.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것, 그리고 그런 사람들끼리 서로를 알아보고 관계를 맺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가치관과 경험을 가지고 있고 때로는 진심을 숨기거나 포장하기도 한다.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수많은 사람들과의 만남과 헤어짐을 반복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상처받고 실망하기도 한다. 그렇게 좋은 사람을 만난다 해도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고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다. 끊임없는 노력과 이해, 그리고 배려가 필요하다. 좋은 사람, 그 쉽지 않은 만남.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진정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심리학 교수는 성공을 함께 기뻐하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솔직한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정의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수많은 엉겅퀴와 가시덤불을 헤쳐나가야 하는 것처럼 많은 시행착오와 어려움을 겪어야 합니다. 때로는 진심을 다해 대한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거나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는 쓰라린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나름 최선을 다해 좋은 관계를 맺으려 노력했지만 상대방의 진의를 잘못 파악하거나 오해가 쌓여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켜켜이 쌓이다 보면 사람에 대한 믿음은 점점 옅어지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게 됩니다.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 지쳐 혼자만의 세상에 숨어버리고 싶은 유혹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된다면 진정한 행복과 성장의 기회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좋은 사람과의 만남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줍니다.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눈, 그리고 인연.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먼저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눈을 길러야 합니다. 외모나 배경, 조건 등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에 현혹되지 않고 그 사람의 진심과 가치관, 그리고 나와의 관계에서 느껴지는 감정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진정성 있는 눈빛, 따뜻한 말 한마디, 사소한 행동 하나에서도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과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복잡하고 변화무쌍하며 때로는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만드는 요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눈을 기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경험을 쌓아가야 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은 단순히 운이나 우연에 맡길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하고 좋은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안목을 키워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열린 태도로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진심으로 소통하려는 노력을 통해 좋은 인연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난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은 소중히 여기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좋은 사람들과의 관계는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고 지지하며 함께 꿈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좋은 사람들끼리의 만남, 그리고 함께 만들어가는 세상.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 서로의 가치를 알아봐주고 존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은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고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서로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어려움을 함께 나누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는 관계는 개인의 행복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은 마치 퍼즐 조각이 맞춰지듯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함께 더 큰 그림을 완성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물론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기 위해서는 많은 어려움과 시련을 겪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오해와 갈등으로 인해 멀어지기도 하고 서로 다른 가치관으로 인해 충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욱 성숙해지고 강해질 수 있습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단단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진정한 의미의 좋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은 우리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함께 꿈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행복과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함께 나아갈 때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께 만들어가는 세상은 분명 더욱 아름다울 것입니다. 좋은 사람을 찾아 떠나는 여정, 그리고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세상. 인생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입니다. 때로는 험난하고 가파른 오르막길을 만나기도 하지만 좋은 사람들과 함께라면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묵묵히 걸어갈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마법과도 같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기쁨을 배가시켜주고 슬픔을 나누어 짐을 덜어줍니다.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고 지지하며 함께 꿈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힘든 세상 속에서도 좋은 사람을 찾아 떠나는 여정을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때로는 실망하고 상처받을 수도 있지만 그러한 경험들은 우리를 더욱 성장시키고 진정한 좋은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안목을 길러줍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타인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려는 노력을 통해 우리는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하며 함께 성장하는 모습은 마치 아름다운 꽃밭을 연상시킵니다. 각자의 개성과 아름다움을 지닌 꽃들이 모여 조화로운 풍경을 만들어내듯 좋은 사람들끼리의 만남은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고 아름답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함께 힘을 합쳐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때 우리 사회는 더욱 건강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좋은 사람을 찾아 떠나는 여정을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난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관계를 만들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함께 만들어가는 세상은 분명 더욱 아름다울 것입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이기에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제 최신 맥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발전소장이었습니다.